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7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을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오늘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어제 말씀에서 베드로가 구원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그 설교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되는데, 베드로의 이 설교를 듣고 난 후에 사람들은 마음에 찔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에게 또 주변에 있는 사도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렇다면 당신들이 말하는 그 영원한 생명, 구원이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고쳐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가 용서를 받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십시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은 물론이고 멀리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 우리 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이면 누구에게나 해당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속해져 있는 더럽고 추악한 세대, 이 패역한 세대에서 여러분 빠져나오십시오. 구원을 받으셔야 됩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요, 그 자리에서 바로 세례를 받습니다. 성경에서는 그 세례를 받은 그 수가 약 3,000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죠. 그들이 세례를 받고 사도의 가르침을 받은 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나서 무엇을 합니까? 바로 기도에 힘씁니다. 기도하는 것에 힘을 썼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재미있는 모습입니다. 그 하루아침에 예수님을 믿었고 믿음과 동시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에 힘썼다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어떤 이성적인 판단으로 봤을 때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에요. 어떻게 하루아침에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 또한 불가능하고 믿는 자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에 힘을 쏟는다는 것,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분명히 그 안에 구원을 선물을 받은 저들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에 그 성령께서 하시고 계셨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마음에 찔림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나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살아가십니까? 매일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십니까? 주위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과 즐거운 교제를 하며 함께 서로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심지어 늘 항상 기도에 힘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의 현 주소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회복되어져야 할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간들의 삶에 변화를 주고 또 구원을 얻게끔 해주는 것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능력의 말씀을 우리는 지금 오늘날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수많은 목회자들을 통해서 선포되어집니다. 때론 우리가 성경책을 읽으면서 말씀을 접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볼 때 어떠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보게 됩니까? 그 말씀을 듣게 됩니까? 만약에 베드로의 그 설교를 듣고 믿지 않고 그냥 단순히 베드로의 인간적인 모습만 보고 베드로를 비웃으며 베드로가 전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었던 사람들에게는요, 결국엔 구원이란 선물이 임하지 못했습니다.
베드로가 어떠하든지 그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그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으로 임할 수 있었던 것은 저들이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이미 믿었기 때문에 그 말씀의 능력이 저들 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을 진정한 평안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바라 진정한 평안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